이번 시간에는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확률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만약에 사건 B 사건의 확률을 구하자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B 사건의 확률을 구하려면 기호로 PB라고 쓰면 되겠지. 그런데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B 사건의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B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A 사건이 먼저 일어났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A 사건이 일어나고 B 사건이 일어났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B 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게 아니라 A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전제 하에서 A 사건이 일어난 상황에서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이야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B 사건이 일어나는데 A 사건이 일어나고 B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고 A 사건이 일어나지 않고 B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B 사건의 확률을 구하는데 A 사건이 만약에 일어난 상황에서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면 이 확률은 얼마일까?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에요. 자, 결론을 내릴게요. 두 개의 사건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일어났는데 먼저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두 번째 일어난 사건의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이 확률을 먼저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가정, 조건 하에서 이 사건의 확률은 과연 얼마냐를 묻는 게 조건부 확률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기 교재를 한번 보면서 쌤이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조건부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 자, 조건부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이라는 게 뭐냐면 먼저 조건부 확률의 기호를 한번 소개해 보면 P, B, bar A라고 있습니다. 요 짝대기를 바라고 읽어. 자, P, B라고 했으면 얘는 이 B의 확률이란 이야기예요. B의 확률. 그런데 A가 일어났다는 전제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고, 이 바는 쉽게 말하면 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하면 돼. 분수의 느낌. 그래서 A가 일어났다는 전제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 보세요. 여기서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PA가 분모에 오죠. 자, A가 일어났다는 전제하에서 B의 확률을 써야 되는데, B의 확률을 써야 돼. 그런데 이 B 중에서는 A와 상관없는 B도 있을 수 있어. 그런데 A가 일어났다는 전제 하에서 B의 확률을 쓰니까 A와 상관없는 B는 무시하고 A와 상관이 있는 B만 쓰자고 해서 공식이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은 얘를 보고 바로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A의 확률을 먼저 구하고 그리고 A 교 B의 확률을 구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얘들을 분수로 만들면 바로 얘가 A가 일어났다는 전제하에서 B의 확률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근데 우리가 지금 쌤이 미리 좀 이야기할게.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구하는 진짜 목적은 P, A 교 B의 확률을 구하는 게 진짜 목적이야. 그럼 얘의 확률은, 아니 쌤 아까 전에 얘의 확률을 구할 수 있다면서요. 자, 어떤 경우에는 이 둘의 확률을 구해서 이 확률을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자, 얘를 좌변으로 한번 넘겨줘 볼게요. 그러면 PA 곱하기 PB bar A가 되지. 자, A도 일어나고 B도 일어날 확률을 구하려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잖아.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면 되는데, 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때 이 두 사건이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시간 순서에 따라서 일어난다고 해서 A, B 사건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면 이 경우에는 자, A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 B 사건이 두 번째 일어날 때 A 사건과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곱해서 A 사건과 B 사건이 모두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데, B 사건이 A 사건의 영향을 받을 때 바로 B 사건의 확률을 그냥 PB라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바로 PB bar A라고 이렇게 써야 된다는 이거를 지금 공부하기 위해서 미리 밑밥을 까는 거예요. 미리 밑밥. 뭐 요거를 구하는 방법을 먼저 공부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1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조건부 확률을 계산 한번 해봅시다. A가 일어날 확률이 5분의 1이고 B가 일어날 확률이 2분의 1이에요. 자, 그리고 얘는 일부러 이렇게 좀 어렵게 줬는데 얘가 뭔지 다시 한번 알아보고 싶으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됩니다. 벤 다이어그램을 특별한 조건이 없을 땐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 두 개가 약간 겹치도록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준 다음에, 자, 얘는 A의 여집합은 A를 제외한 나머지 전부 다고 B의 여집합은 B를 제외한 나머지 전부 다예요. 그럼 교집합이니까 A의 여집합이면서 동시에 B의 여집합인 것, 요거를 이제 자꾸 보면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이 바깥 부분 있지? 얘 합집합의 바깥 부분이 바로 이 집합의 모양이란 이야기야. 자, 그러면 이제 쌤이 한번 써볼게. 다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자, 얘는 PU 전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바로 1입니다. 그리고 PA 그리고 PB 그리고 여기 PA여 교 B여는 이쪽 부분이 5분의 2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확률과 집합은 똑같은 개념으로 사용해도 되더라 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뭘 사용해야 되냐면 P, A 합집합 B의 확률은 자, PA 더하기 PB 빼기 PA 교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A 합집합 B는 얘잖아, 얘. 얘예요. 자, 얘 바깥쪽이 5분의 2라는 말은 얘의 확률은 5분의 얼마란 이야기야? 바로 5분의 3이란 이야기예요. 5분의 3. 그래서 얘의 확률이 5분의 3이다. 아니, 왜 그래요? 그러면은 이 영역과 이 바깥쪽 영역을 합치면은 1이 돼야 되잖아. 1. 전체 확률. 그래서 5분의 3은 자, 얘 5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P A 교 B라고 이렇게 쓰고, 자, 얘는 양변에 10을 곱할까 그냥. 자, 양변에 10 곱하면은 6은 2 플러스 5 빼기 10을 곱했으니까 10 PA 교 B가 되겠지. 자, 얘를 1로 이항하고 얘를 1로 이항하면 자, P 10P A 교 B는 7 빼기 6이니까 1이 돼서 결론 P A 교 B는 10분의 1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P, B 바 A 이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확률은 P A분의 P A 교 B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 그래서 얘를 5분의 1분의 10분의 1이라고 하고 안쪽끼리 곱해서 분모, 바깥쪽끼리 곱해서 분자 이렇게 하면은 2분의 1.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